오늘은 예수님의 회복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회복은 예수님의 속죄 사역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아담의 타락으로 인하여 인간에게 다가온 것은 하나님과의 불화, 인간 사이의 갈등과 오해, 범사엔 저주가 가득 찼고 질병은 온 땅에 창궐합니다. 여기에 대한 하나님의 해결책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속죄를 통한 해결책입니다. 죄에 대한 형벌이 죽음이기 때문에 죄에 대한 속죄는 반드시 생명으로만 속죄가 가능합니다. 인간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수많은 동물이 대신 속죄피를 강같이 흘렸습니다. 우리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 읽어보십시다. 다 같이. 율법을 쫓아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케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흘린 피는 우리의 모든 죄를 다 대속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이루신 구속사역은 완전하여 아담의 타락으로 인한 모든 저주와 심판을 깨끗이 씻어버렸습니다. 죄로 물든 인간의 마음, 질병으로 찌들은 인간의 육체, 죄로 더럽혀진 저주받은 땅에 예수님의 피가 흘려져 정결케 되었습니다. 그래서 율법을 쫓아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서 정결케 되나니 예수님의 피는 이 모든 일을 다 이루고도 남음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빌라도 궁정에서 십자가에 올라가셔서 죽으실 때까지 많은 피를 흘리셨습니다. 우리는 이 각 부분에서 흘리신 예수님의 피는 특별한 의미가 있음을 알고 그 각 부분에서 흘린 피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공부를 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들의 마음의 안식이 어떻게 회복되었는가, 이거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십시다. 우리의 마음의 안식이 어떻게 회복되었는가를 알기 위해서는 우리 마음에 뿌려진 예수님의 피, 이것을 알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앞으로 다가올 십자가의 무서운 고통을 앞에 놓고 십자가의 고통을 당할 것이냐 아니면 다른 방법을 택할 것이냐 하는 그 무서운 기로에서 뭐라고 기도를 하셨느냐? 아버지여, 하실 수 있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면서 애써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이 기도할 때 땀이 핏방울이 되어 떨어졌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이 절로 사십사 절까지 읽어보십시다. 거기 있죠? 다 같이. 가라사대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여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사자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돕더라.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같이 되더라. 핏방울이 되어 땀이 핏방울이 되어서 떨어졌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얼마나 죽음의 고통을 앞에 놓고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를 하셨는지 땀이 핏방울이 되어서 떨어졌다. 이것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흘리신 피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께 순종하기 위해서 흘린 이 피는 우리의 마음에 뿌려졌습니다. 예수님의 피가 우리의 마음에 뿌려져서 타락 이후 더러워진 인간의 모든 마음이 깨끗해지고 양심이 깨끗해졌습니다. 우리 히브리서 구 장 십사 절 읽어보십시다. 다 같이 히브리서 구 장 십사 절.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으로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겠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너희의 죽은 양심에 뿌려져 가지고 깨끗하게 되어서 하나님을 흠없이 섬기게 하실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예수님의 피가 우리 마음에 뿌려졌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히브리서 십 장 이십이 절은 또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양심의 악을 깨닫고 몸을 맑은 물로 씻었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우리 마음의 뿌림을 받아, 우리 마음의 뿌림을 받았다는 것은 뭐냐면은 우리 마음의 피 뿌림을 받아서 양심의 악을 깨닫게 되었다. 그래서 우리가 온전한 믿음으로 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되었다. 우리 마음에 예수님의 피가 뿌려졌다고 하는 이 사실입니다. 예수님의 피가 우리 마음에 뿌려짐으로 인해서 이제는 우리는 어떻게 변했느냐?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을 준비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사 절까지 말씀이죠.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아버지여 하실 수 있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면서 흘린 그 피는 아담 이후 오염된 인간의 모든 마음을 깨끗게 하기 위해 흘리신 것입니다. 다음에 우리는 예수님의 피가 범사의 안식의 회복을 위해서 어떻게 뿌려졌는가, 그것을 공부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어떻게 범사의 저주를 그 몸으로 담당하셨어요? 우리 마가복음 십오 장 십칠 절 읽어보십시다. 다 같이 예수에게 자색 옷을 입히고 가시 면류관을 엮어 씌우고. 예수님에게 가시 면류관을 엮어서 씌웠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머리 위에 가시와 엉겅퀴로 만든 면류관이 씌워졌다. 여기서 여러분들은 무엇을 생각해 볼 수 있겠어요? 무엇이 생각나요? 바로 창세기 삼 장에서 땅은 저주를 받아 가시와 엉겅퀴를 내리라 한 그 저주의 상징인 가시와 엉겅퀴의 가시 면류관이 예수님의 머리 위에 덮어 씌워졌다는 거예요. 빌라도의 궁정에서 로마 병정들이 가시 면류관을 엮어 예수님의 머리에 푹 눌러서 씌웠습니다. 가시와 엉겅퀴로 만든 면류관이 예수님의 머리 위에 씌워지고 예수님의 머리에선 피가 흘러내렸습니다. 가시와 엉겅퀴의 저주가 예수님의 머리 위에 씌워지고 예수님의 머리에서는 그 가시와 엉겅퀴로 말미암아 피가 흘러내렸습니다. 그의 머리부터 흘러내린 피는 온 얼굴을 적시고 저주받은 땅 위로 흘러내린 것입니다. 온 땅의 저주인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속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피를 흘리신 것입니다. 온 땅의 저주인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속하기 위해 흘리신 예수님의 피입니다. 가시관으로 말미암아 그의 머리에서 흘러내린 피는 온 땅의 저주를 속하기 위해 흘려졌습니다. 예수님의 머리에서 흘러내린 피는 온 땅의 저주를 속하였습니다. 여러분의 사업체, 직장, 가정에서 예수님의 피가 속죄하기 위해서 뿌려졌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과 나의 가정, 사업, 직장에는 저주의 가시덤불과 엉겅퀴가 이제는 더 이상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 안에서 여러분과 내가 사는데 필요한 모든 것을 예비하셨습니다. 문제의 해결을 준비하셨습니다. 따라서 여러분과 나의 가정과 직장 모두에는 저주의 가시덤불과 엉겅퀴가 없습니다. 이제는 땅은 수고한 대로 열매를 맺게 됩니다. 형통하게 됩니다. 축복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누구든지 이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면 수고를 멈추고 예수님 안에서 안식할 수 있습니다. 풍랑이는 바다와 같은 이 세상의 삶에서 참 쉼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말씀하시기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의 삶의 짐을 하나님께 맡기는 사람은 모두 그 짐에서 자유를 얻을 수 있습니다. 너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저를 의지하면 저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다음은 질병에서의 구원, immortality의 회복, 이거에 대해서 공부를 하십시다. 마가복음 십오 장 십오 절 우리 읽어보십시다. 마가복음 십오 장 십오 절 다 같이. 빌라도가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하여 바라바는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예수는 채찍질하고, 우리가 여기서 채찍질 이 말에 대해서 포커스를 해야 됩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을 채찍질하도록 병사들에게 내어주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는 대로 로마 병사들의 채찍은 보통 채찍이 아닙니다. 가죽으로 되어 있고 끝에는 쇠로 만든 돌기가 달려 있습니다. 한 대만 때리면 살이 묻어나와서 피가 거기서 줄줄이 흘리게 되어 있는 그런 채찍입니다. 그 채찍질로 인해서 예수님의 몸에서 피가 흘렀습니다. 우리는 이 채찍질의 의미를 잘 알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전 칠백 년 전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메시아께서 어떤 사역을 하시다가 어떻게 돌아가시게 될 것인가에 대해 자세히 예언을 했습니다. 그가 예언하기를 예수님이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이사야서 오십삼 장 오 절 읽어보십시다. 다 같이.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우리가 주목해야 할 말은 바로 나음을 입었다고 하는 이 말입니다. 여기서 나음은 힐링으로, 힐링으로 병고침을 말합니다. 이것은 질병을 포함하여 우리 육신의 immortality가 회복되는 것을 의미해요. 힐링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한 질병에서의 고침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질병을 포함하여 육신의 immortality가 회복되는 것을 포함한다는 거예요.
로마 병사의 채찍에 맞아 예수님의 몸에서 흘러내린 그 피는 우리의 병고침과 immortality의 회복을 위해서, 육신의 immortality의 회복을 위해서 흘리신 거예요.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님의 십자가 밑에 나와서 그의 피가 자신의 질병으로부터 깨끗하게 하시기 위해 흘리신 것을 믿고 기도하면 치료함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많은 질병을 고치신 것은 그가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대신 짊어지셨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이제 모든 질병의 공포에서 안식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은 바로 그 보증이요 약속이 돼요. 우리 예수님께서 어떻게 많은 사람들의 질병을 짊어지시고 그 병을 고치셨는가에 대해서 마태복음 팔 장 십육 절로 십칠 절 읽어보십시다. 저물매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를 많이 데리고 예수께 오거늘 예수께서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를 다 고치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로 하신 말씀에 우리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아멘. 이는 선지자 이사야로 하신 말씀에 우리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하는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은 귀신 들린 자를 고치고 병든 자를 다 고치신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더 알아야 할 것은 뭐냐면은 육체가 죽음을 맛보지 않고 다시 사는 것은 예수님의 재림 때 있다는 것이에요. 우리는 이 세상에 살면서 재림 때 있을 immortality의 회복을 이 세상에 살 때 귀신들을 쫓아내고 질병을 고침으로 말미암아 그것을 미리 체험하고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결론으로 들어가서 여태까지 공부한 것을 요약을 하면은 구약에서는 안식이 뭐를 지키는 것으로 주어졌어요? 안식일을 지키는 것, 날을 지키는 것으로 주어졌지만은 신약에서는 누가 우리의 안식이 돼요? 맞아요. 예수님이 우리의 안식이 돼요. 우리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로 삼십 절까지 한번 읽어보십시다. 다 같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예수님 당신이 우리의 안식이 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예수님이 우리의 안식이라는 말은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해요? 중요한 거니까 한번 물어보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의 안식이다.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대답해봐요. 예수님이 우리의 안식이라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우리의 주인이 된다? 그럼 왕이라는 말하고 통하겠죠. 안식이다. 예수님이 우리의 안식이다. 예수님이 우리의 안식이라는 말은 예수님의 영인 성령님이 우리의 전인격을 지배하면 거기에서 완전한 안식이 이루어진다, 이 뜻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거기서 완전히 이루어진다, 이 말이에요. 여태까지 공부한 바와 같이 예수님은 우리가 완전한 안식을 누릴 수 있도록 모든 것을 다 회복하셨습니다. 아멘. 예수님이 회복하신 것을 성령 안에서 향유할 때 우리는 죄에서의 자유, 범사의 필요에서의 자유, 질병과 죽음의 공포에서 해방되는 자유가 회복되죠. 그렇죠? 지금 여태까지 공부한 게 바로 그거예요. 예수님이 회복하신 것을 성령 안에서 우리가 향유할 때 우리는 죄에서의 자유, 범사의 필요에서의 자유, 질병과 죽음의 공포에서 해방되는 자유가 회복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그것을 공부한 겁니다. 이것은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무슨 말이냐면은 인간의 완전한 주체성이 회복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이제는요. 우리는 우리 자신의 주체성을 상실하고 마귀에게 내어주고 살았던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이 회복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인간의 완전한 주체성이 예수님 안에서 회복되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이거는요. 인간이 자아에서 해방되어 자아에서의 구원이 실현되고 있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철학자들이 그렇게 찾기를 원하는 자아에서의 해방을 통한 인류의 구원, 그것이 바로 예수님 안에서 이루어졌음을 공부한 거예요. 바로 주체성의 회복과 자아에서의 해방으로 말미암는 자유로 인하여 우리가 현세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한 가지 더 붙여서 결론적으로 우리가 공부를 해야 할 것은 무엇이냐면은 예수님 안에서 이런 행복과 자유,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떠한 요소들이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하냐? 이거에 대해서 공부를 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 안식의 조건, 하나님의 나라의 삶을 계속할 수 있는 조건은 무엇이냐면은 죄가 있으면 안 된다. 이것이 첫 번째 조건이에요. 마음속에 알고서 회개하지 않는 죄라든가 또는 어떠한 죄든지 마음속에 있으면 안 돼요. 왜? 하나님은 죄를 싫어하시고 죄는 하나님과의 불화관계를 가져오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우리의 영혼 속에 죄가 들어오면 안식은 곧바로 깨어져요. <laughs> 이거 그렇게 여러분 원리적으로 알아야 돼요. 죄가 있으면 안 된다. 왜 그러냐? 우리의 영혼 속에 죄가 들어오면 안식은 깨어져 버리고 말아요. 금방 깨어져요. 하나님은 죄를 싫어하시고 죄는 하나님과의 불화관계를 가져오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히브리서 삼 장 십팔 절 우리 읽어보십시다. 다 같이. 또 하나님이 누구에게 맹세하사 그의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느뇨? 곧 순종치 아니하던 자에게가 아니냐. 하나님께서 맹세를 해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오지 못, 못하게 하겠다고 말씀하셨는데 그 이유가 뭔 줄 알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계속 순종하지 않고 불순종을 하니까 하나님이 내 안식에 못 들어온다 너희들은 이제는 그렇게 정해버리신 것입니다. 죄는 무엇이에요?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는 것이 바로 죄예요. 그렇기 때문에 안식의 기쁨을 계속 누리는 삶을 살기 원하는 사람은 죄를 없이 하는 것, 죄를 지었을 때 급히 회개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필요한 거예요. 절대로 마음속에 죄를 용납하지 말아라. 어쩌다가 불식간에 죄를 지었으면 금방 고백하고 회개하라. 그래야 안식이 계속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계속됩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의 나라 안식을 누리기를 원하는 사람은 무엇이 필요하냐면 믿음으로 살아야 돼요. 눈에 보이는 거로 살면 안 됩니다. 왜 그러냐? 안식은 믿음 안에서 누리는 거예요. 안식은 무엇으로 누리는 거냐면 믿음으로 누리는 겁니다. 절대 주권자인 하나님이 자기의 모든 삶을 주장하시고 지킨다는 그 믿음으로 하나님이 모든 나의 삶을 예비하시고 공급하신다는 그 믿음으로 안식은 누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누리는 거예요. 마태복음 십 장 이십구 절로부터 삼십일 절까지 다 같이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는 것이 아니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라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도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는데 그것조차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하나라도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너희는 머리카락 하나까지도 다 세신 바 되었으니 두려워하지 말아라. 바로 이 믿음이 하나님의 안식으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절대주권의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을 지키시고 나의 가족을 지키시고 나의 가족의 건강을 지키시고 나의 자녀들의 모든 앞길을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해 주신다. 그 믿음으로 서야 되는 거예요. 그 믿음으로 설 때 우리 마음속에 믿음으로 말미암는 안식이 넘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착각을 많이 하죠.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지면 안식이 오는 줄 아는데 하나님의 안식은 먼저 무엇으로 누리는 거야? 믿음으로 누리는 겁니다. 이거를 알아야 돼요. 그 믿음으로 딱 설 때 그 다음에 이제 그 믿음에 따라서 환경을 다스리는 사람이 되고 환경을 지배하는 사람이 돼서 그 사람이 성취하는 거예요. 우리 성경의 원리가 그거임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히브리서 사 장 삼 절은 뭐라고 되어 있어요? 다 같이 이미 믿는 우리들은 저 안식에 들어가는도다. 아멘. 누가 안식에 들어간다 그랬어요? 믿는 우리, <laughs> 믿는 우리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잘 머릿속에 넣어놓으세요. 크리스천들이 안식의 삶이 무엇인지조차도 모르고 쌓아놓고 가져놓고 그러고 난 다음에 안식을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는 것으로 착각하면 오늘부터 생각을 송두리째 바꿔버리셔야 돼요. 먼저 무엇으로 안식을 누리는 거냐? 믿음으로 누리는 것이다. 믿음으로 하나님의 나라의 기쁨을 누리는 것이다. 믿음으로 인류 구원을 이루는 것이다. 믿음으로 자아에서 해방을 누리는 것이다. 인간의 주체성의 회복은 무엇으로 누리느냐? 믿음으로 먼저 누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인류 구원을 위해서 여러 가지 필요한 것들, 환경을 위해서 봉사하고 정치 질서를 바로잡고 이루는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이거를 거꾸로 시작하죠. 다음, 안식이 우리에게 올 때 우리의 마음속에는 어떠한 증거가 나타나요? 평안이 오는 거예요. 예수님 안에서 안식한다는 증거는 우리 마음속에 있는 평안입니다. 어떠한 환경에 비바람이 몰아쳐도 예수님 안에서 안식할 때 환경의 비바람은 그 사람의 안식을 깨뜨리지 못해요. 바로 그것이 안식을 누리는 증거입니다. 이사야서 육십육 장 십이 절 읽어보십시다. 다 같이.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그에게 평강을 강같이 그에게 열방의 영광을 넘치는 시내같이 주리니. 아멘. 내가 그에게 평강을 강같이 주겠다는 거예요. 평강을 강같이 주겠다. 그러니까 다윗이 적군한테 쫓겨서 포위가 되어 독안에 든 쥐처럼 된 그 형편에서도 내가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주께서 그 성산에서 내 기도를 응답하시는도다. 그러면서 뭐를 해요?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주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그 열악한 환경에서 마음 놓고 잔다는 겁니다. 바로 이것이 뭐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입니다. 이 평강이 자기의 마음속에 임하면 이 평강이 환경을 지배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갖기를 원하시는 평강은 어떤 평강이에요? 바로 이 평강을 갖기를 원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세상 사람들은 많이 쌓아놓고 그것을 의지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것을 잃어버릴까 항상 마음이 편안하지 못하고 또 그것을 잃어버리면 평강을 사라져버리지만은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은 환경이 어떻게 변하든지 그 환경에 지배를 하지 못해요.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의 평강이에요. 우리 하나님이 이것을 넘치게 해주겠다는 거야. 이것을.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 안에서 안식한다는 증거는 평강이고, 이 평강은 우리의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마음속에 이루어졌음을 보여주는 마음의 증거예요. 다음에 안식의 능력이 주는 담대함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안식의 능력이 우리에게 담대함을 주는데 이 담대함은 어떤 담대함이냐? 이것도 믿음 안에서 누리는 담대함이에요. 어떤 담대함이냐? 환경은 아직 비바람이 몰아치고 풍파가 불고 있어도 하나님의 나라 안에 딱 들어가 있으면 이제는 그 환경의 풍파와 비바람이 무섭지가 않아요. 옛날에는 그 풍랑과 바람을 바라볼 때 무서워서 덜덜 떨고 그냥 어쩔 줄 몰랐는데 이제는 이 하나님의 나라 안에 들어가 있으면 환경은 아직 아무것도 변하지 않은데도 아무렇지도 않아요. 그게 담대함이 와요. 환경의 풍파와 그 비바람이 아무렇지도 않게 느껴져. 바로 그게 뭐예요? 담대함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기 전날 밤에 제자들 보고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담대하라. 내일 죽으실 양반이 담대하라는 거예요. 제자들 보고. 이것이 바로 뭐예요? 하나님의 나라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예수님이 여러분과 나에게 갖기를 원하는 안식과 평안이고 담대함이에요. 이 좋은 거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겠다는 거 아닙니까? 너희들 하나님만 나라를 누려라. 하나님이 이런 것을 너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신다. 하나님 안에서 안식할 때 우리의 마음은 담대함이 넘칩니다. 역경 앞에서도 담대하게 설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담대함이 하나님의 나라가 주는, 안식이 주는 담대함이에요. 여태까지 예수님 안에서의 안식에 대해서 석 주간 동안 공부를 했습니다. 저는 내 커리큘럼에서 지금 이 파트를 제일 제가 좋아하는 파트입니다. 가장 많이 업데이트된 게 바로 또 이, 이 성경 공부예요. 여기에 제 신앙의 결론이 다 있어요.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좋은 하나님의 나라, 이 좋은 평강, 안식, 축복, 담대함, 믿음, 이 모든 것이 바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예비해 놓으신 하나님의 나라 안에 있습니다. 모든 문제 해결이 다 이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움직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 흔들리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나라를 주셨사오니 우리는 이 하나님의 나라를 가지고 자유와 기쁨과 평안과 능력의 삶을 이 땅에 살면서 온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 모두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소원이 우리의 마음속에서 이루어지게 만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예배해 놓으신, 그리고 회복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준비해 놓으신 예수님이 간절히 원하시는 바가 이 방송을 청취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이 성경 공부를 하신 분은 곧바로 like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수고가 하나님 나라 확장에 큰 도움이 됩니다.